모빈도 모르시고 최진도 모르실 것 같아요. 아까 사피온 서훈 팀장님께서 사피온 그 인지도 걱정하실 때 제가 뒤에서 한숨 쉬고 있었거든요. 모빈 어떻게 설명하지? 네, 저희는 현대자동차에서 작년 이제 작년에 말에 분사를 해서 이제 뭐 분사 팔 개월 차이고요. 어, 바퀴만으로 장애물을 극복하는 자율주행 <clears throat> 배달, 순찰, 기타 서비스 로봇을 개발하고 사업화하고 있는 모빌리티 이노베이션의 모빈이고요. 어, 저는 먼저 또 기계쟁이입니다. 그래서 <laughs> 에이아이 포럼에 어울리지 않는 역할을 또 초대해 주셔가지고 제가 와도 되냐라고 뭐 여쭤봤는데 어, 와도 된다라고 <laughs> 그래서 일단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아까 권순일 부사장님 설명 듣다 보니까 엑셀도 에이아이라고 하셔서 제가 엑셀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에이아이 전문가가 아닌가 예, 싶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전, 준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그 로봇을 개발하면서 에이아이 측면으로 고민했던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는 자리로 생각하고 좀 편하게, 예, 팔짱 끼고 편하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배달 로봇이 좀 주라서 배달 시장에 대한 설명을 좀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배달거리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 배달 비율은 전체 배달 중에 사십팔 점 육 퍼센트이고요. 이를 배달비로만 환산하면 연간 일조 팔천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러나 지금의 유인 배달 이제 많이 쓰시지만 배달이 이제 고비용, 저효율로 인해서 서비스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그 대안책으로 이제 다양한 배달 로봇들이 실제로 개발되고 서비스를 검증해 나가고 있습니다. 뭐 국내도 많이 하고 있지만, 예, 제가 괜히 이 방에 오를까봐 국내 제품은 다 뺐습니다. 네. 그래서 배달 로봇에 잘 워킹을 하려면 두 가지가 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자유롭게 이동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 두 개를 위해서 저희는 지금 에이아이를 덜어내는 쪽으로 하드웨어는 개발을 하고 있고, 자율주행은 에이아이를 더해가는 쪽으로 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자유로운 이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왜 자유로운 이동이 필요하냐라고 하면 사람한테는 장애물이 아니지만 모빌리티한테는 가혹한 장애물이 일상에는 좀 많이 있다. 왜 국내에는 많이 없냐? 아직 배달 로봇이 많이 퍼지지 않아서 그렇고요. 많이 퍼지면 생각보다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서울시에서 휠체어를 타고 그 바퀴 달린 모빌리티죠. 천육백 킬로미터를 전수조사했더니 일 킬로미터당 열아홉 개의 물리적인 장애물이 있더라. 네, 사람한테는 장애물이 아닌데 모빌리티한테는 장애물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런 잘 워킹한 로봇들도 있죠. 있지만 저희는 라스트마일 물류, 뭐 순찰 이런 쪽에서는 너무 too much다. 예, 계단 하나 오르자고 다리 네 개를 달고 다니는 건 너무 too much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앞선 로봇들을 조금 구분을 해보면 바퀴형 로봇들은 저렴하지만 확장성이 좀 떨어진다. 다리형 로봇들은 굉장히 확장성이 높지만 너무 비싸다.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이거든요. 너무 비싸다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하드웨어는 일단은 간단하면서도 어, 장애물 인식이 불필요해야 된다라는 목표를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그 말인 즉슨 저희가 사람이 계단을 올라갈 때, 뭐 턱을 올라갈 때 생각을 해보면 뭐 관절도 있고 근육도 있고 일단 구조가 복잡하죠. 그리고 눈 감고 계단을 못 올라가잖아요. 내가 눈으로 보고 다리를 어디에 뻗을지 계산을 해줘야 되는 아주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 과정에서도 어느 정도 에이아이의 계산들이 좀 들어가는 건데 저희는 그 두 가지를 덜어내는 쪽으로 좀 개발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이제 세그웨이를 개조해서 저희가 퍼스널 모빌리티를 십팔 년도에 만들고서 그래 바로 저걸로 로봇 만들면 돼 라고 해서 이십일 년도에 이륜 로봇을 만들었거든요. 뭐 사실 그대로 만든 건데 올라가는데 내려가질 못합니다. 왜냐면 장애물 인식을 잘 인식이 필요하기 때문이 때문에 좀 이제 그 시점이 좀 잘 안 맞더라고요. 굉장히 그래서 애를 먹고 뭐 올라가는 영상도 거의 몇 시간에 한, 하나 잘 건질 정도로 좀 쉽지 않았는데 이유를 생각해 보면 사실 다른 점이 별로 없는데 십팔 년도에는 그래도 엑셀 에이아이 전문가인 제가 제가 장애물을 보고 세그웨이를 조정을 하고 있던 거죠. 사실은 고도의 에이아이가 들어가 있었던 건데 저희가 조금 그거를 간과하고 이제 그대로 좀 넘어가서 결국에는 저희 목표, 간단한 하드웨어는 만족을 했지만 에이아이를 덜어내는 쪽으로 개발하기에는 좀 쉽지 않겠다라는 결론을 얻었었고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저희 크게 pivoting을 했습니다. 장애물을 인식하지 않아도 되게끔 사륜으로 pivoting을 했었고, 그래서 어, 지금 배달 로봇, 구형 배달 로봇인데 상부 적재함, 하부 뭐 구동부로 나눠져 있고요. 저희 바퀴만 있지만 요철 상황에서도 스프링 없이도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턱이 있으면 턱을 직접 극복해서 다양한 경로로 확장성 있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로봇처럼 슬로프를 찾아다녀야 되거나 그런 것들은 필요 없고, 어, 때에 따라서 확장성 있게 다양하게, 네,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데 영상이 좀 늘어지네요. 뿐만 아니라 계단이 있으면 계단을 또 직접 극복해서 최단거리, 최단 시간의 서비스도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이렇게 바퀴만으로 장애물을 극복하는 로봇 플랫폼을 개발을 했고요. 예, 뭐 비 오면 어떡해요. 예, 비가 와도 잘 구동할 수 있도록 최근에 또 개선 모델까지 개발을 해서 네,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결국에는 무슨 말씀을 하고 싶은 거냐면 저희 하드웨어는 에이아이를 많이 덜어냄으로써 비용도 저렴하고 확장성도 높은 로봇을 개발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정확한 판단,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로봇이 자율주행으로 이동하려면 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는 에이아이를 좀 더해가는 쪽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야간 서비스 이용 니즈가 굉장히 높습니다. 뭐 배달도 그렇고 순찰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라이다 베이스의 자율주행을 개발을 했고요. 라이다랑 전후방 depth 카메라, 그다음에 뭐 초음파 센서 등등을 활용을 해서 어, 위치 추정을 하고 상황 판단을 해서 이제 목적지까지 배달하는 형태로 배달 로봇이 개발이 돼 있습니다.
어, 근데 이미 자율주행 잘 하고 있는데 너네가 왜 뒤늦게 고민을 하고 있느냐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자동차 자율주행은 많이들 쓰시죠. 쓰실 테고. 근데 도로에는 약속이 있습니다. 내가 신호등을 보고 표지판을 보고 차선을 보고 어느 정도 약속된 패턴을 운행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강남역으로 생각해보면 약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길을 가야 되죠? 네, 판단하기 쉽지 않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라스트마일 로봇들은 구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조금 쉽지 않다인 거고, 어, 다양한 로봇들이 있다고 소개드렸는데 제가 그 중에 자신 있게 가장 자율주행을 잘하는 기업 하나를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코라는 기업인데, 네, 저희 기업은 아니지만 자신 있게 설명드릴 수 있는 사람이 집에서 조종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에이아이를 사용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세계 일 등 자율주행 기업이다. 웃음 포인트인데 제가 망했네요 오늘. 그래서 웃어주셔야 됐었는데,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에이치디맵 기반에서 waypoint 기반으로 좀 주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waypoint가 정해지면 거기서 출발지 목적지에 따라서 이동하면서 발생하는 장애물은 회피하는 식으로 좀 주행을 했었습니다. 했었고, 어, 실제로 편의점에서 한 달 정도 배달 서비스를 했었고, 그 이후에는 저희가 이제 사람처럼 글로벌하게 내가 위치 어디로 가야 되는지는 알지만 이제 로컬에서는 내가 여기를 가야 되는지 안 가야 되는지, 사람인지 킥보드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고 갈 수 있도록 좀 카메라도 많이 활용을 해서 하고 있고요. 또 나아가서 신호등, 이제 내가 빨간불인지 초록불인지 여기 횡단보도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을 조금 AI 더하기로 해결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이제 보시면 횡단보도를 건너고 이제 배달을 잘 했던 걸로 보실 수 있고, 최근에는 또 리조트에서도 서비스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네. 빨리 감기 두 배 정도 네, 감았습니다. 그래서 킥보드도 피해서 뭐 슬로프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옆에 그 슬로프 경사로가 있는데 경사로 이용하는 게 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타고 가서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하는 네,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나아가서는 뭐 저희가 지금 순찰 로봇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또 많이 문제가 되고 있죠. 그런 뭐 치안 이슈. 그래서 사람의 행동을 좀 판단을 해서 이 행동이 위협적인지 아닌지 이런 것들까지 좀 더해서 능동적으로 순찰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가 어디든 언제든 서비스할 수 있는 로봇이 있기 때문에 그 로봇을 가지고 순찰까지 확대할 수 있는 사업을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강남역에서는 저는 서비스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는 주로 제한된 공간에서 먼저 서비스를 하고 확장해 나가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laughs> 시계가 없어서 좀 빨리 달렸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캠퍼스랑 리조트, 아파트 단지 이런 제한된 공간이면서 배달 수요가 충분한 곳에서 먼저 서비스를 검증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리조트 서비스를 또 시작을 했는데 저희가 이제 또 뭐 에이아이는 아니지만 이제 문자 알에스씨로 알씨에스로, 알씨에스로 그러니까 로봇을 통제하기 위해서 앱을 깔거나 뭐 그런 걸 할 필요 없이 그냥 알씨에스 서비스 기반으로 로봇을 통제할 수 있는 것들도 적용을 해서 조금 더 친화적인 서비스도 개발을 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로봇을 가지고 저희가 배달 로봇도 하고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찰 로봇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년부터는 이제 순찰 로봇 하고 있고, 또 실내 물류 로봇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저희 하부 플랫폼을 활용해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어, 만약에 수량이 충분할 경우 저희가 따로 개발을 해서 기타 서비스 로봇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가져온 신호수 로봇입니다. 그래서 사람 대신 도로를 통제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로봇이고, 오늘 일단 가져왔으니까 지나가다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뭐 순찰 로봇은 이제 순찰의 물리 순찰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지만 이제 비용적인 문제, 인력적인 문제로 확대 어려움이 있는 것이 현실이라서 저희가 에이아이 기능이 많이 가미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의 행동을 판단하고 전기차의 화재 예, 화재 감지 가능, 화재 방, 화재 발생 가능성을 판단하는 것 등을 활용을 해서 어 이제 순찰 로봇 서비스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로를 통제하는, 이제 사람 대신에 도로를 통제하는 이제 신호수 로봇. 그래서 저희 하부 로봇 플랫폼을 활용해서 계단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사람 대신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도로에 이제 그런 로봇들, 다양한 로봇들을 서비스하고 사업하고 있습니다. 오 분 남았네요. 마지막 페이지인데. <laughs> 네, 저희 모빈의 비전에 대해서 좀 짧게 설명드리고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희는 일단은 뭐냐면 어, 로봇이라고 좀 봐주세요 이런 거는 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로봇이니까 로봇은 이건 못해, 사람 너가 이것 좀 이것까지만 해줘, 이럴 경우엔 서비스가 좀 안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사람이 제공하는 서비스만큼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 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공간에 로봇이 적합하진 않다라고 봐요. 특정 태스크에서 굉장히 단순한 역할을 지금은 해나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희는 편리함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너무 비싸거나 퍼포먼스를 막 내기 위해서 너무 비싼 로봇을 만들거나 하는 거는 또 시장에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두 가지의 좀 접점을 찾아가는 형태로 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용성도 좀 안겨드릴 수 있을 것 같은, 있을, 있고 싶은 로봇을 개발하기 위해서 하드웨어에서는 에이아이를 덜어내고 있고 자율주행에서는 에이아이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먼저 이렇게 좋은 포럼에 초대해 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